주님이 사인을 주시더라고요.
무조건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을 보면서 가세요.
올라와. 자, 적용을 해봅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지 모르니까 내가 이거 해야겠다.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뭔가 열려지는 걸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이 지금 이끌어 가시는가? 근데 작은 사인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 우리 확인하면서 가야 돼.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와라 그러면 싸우자, 싸움이 일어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게 함께 하신다는 표징이니까 우리가 싸우면 돼. 이런 설명을 하고 갔는데 진짜 그런 거예요. 요나단이 오케이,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해됩니까? 무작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작은 믿음의 고백에 조용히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나아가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들이 열려질 때 조금씩 아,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개입하시는구나, 역사하시는구나. 그럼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더라. 저도 우리 콩코드 여기 가는데 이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도 제목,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어떤 해결하고 싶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갈 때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이끌어 가시는가. 오늘 혹시의 믿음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혹시라는 이름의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혹시라는 이름의 믿음. 계산된 승리보다 하나님 신뢰하고 조용히 한 걸음 내딛는 모습, 그걸 기다리십니다.